2022년 9월 1일 음력 8월 상정일에 충남 은진향교에서 공기 2573년 추기 석전대제를 거행했다. 이번 석전대제에는 박홍영 한국공자문화센터 총재,
문화가 바로 우리 오늘 하고 있는 어떤 유교 문화거든요.
공자 사제가 좀 나중에 좀 돼 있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은 해요.
전춘화 홍보부장 등 일행이 초청됐다. 석전에는 은진향교 전교 박영록, 사무국장 최석희, 성균관 고문 이기채 등 유림 50여 명이 참석했다.
이렇게 뜻깊은 우리 공자님 모시는
박홍영 총재는 발언에서 박영록 전교의 초청에 감사를 표하고 한중 양국은 일맥상통하는 유교 문화를 가지고 있으며 서로 많은 유교 교류가 있을 것이다. 중국은 매년 9월 28일 전 세계적으로 석전 지내고 있다. 한국에는 향교 등 유교 기관에서 석전 문화가 잘 보존되어 있고 양국 간의 유교 문화의 교류와 진흥이 증진되기를 바란다.
많은 것을 전통에 잊어버렸던 문화를 갖고.
이번 석전대제의 초헌관은 논산시의장, 서원
제1점 일어나세요.
아헌관은 은진면장, 이영인, 종헌관은 은진향교 여성총무, 이금자가 맡았다. 헌관 등 직위를 여성이 맡는 것은 한국 향교 역사상 매우 이례적이다.
8월 임자사 초 6일 정사 논산시 의회의장 서원 감소고 대성지성문선왕 보기 도관 백왕 만세 종사 자치.
석전대제가 끝난 뒤 최석희 은진향교 사무국장은 공자문화센터의 은진향교대회 역사와 건축, 현재 운영 상황을 설명하였다.
저는 은진향교에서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최석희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 혹시 은진향교가 언제 설립이 됐나요?
예, 저희 은진향교는 최초에는 이곳이 아니고 이 인근에 있는 용산리라는 마을에 1380년 고려 우왕 6년에 그쪽에서 창건돼서 약 262년 동안 그쪽에서 존속을 하다가 이쪽으로 다시 이전을 했습니다.
네.
이전은 642년 인조 20년에 이곳으로 이전을 했고요. 근자에는 유림들이 이제 좋아하는 게 한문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자 한문을 포함해서 각 교양에 관련되는 인문학을 하고 있어요.
네, 한문. 네, 네, 네,
맨 먼저 이 대성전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이어서 명륜당, 그 다음에 동무, 서무 개념으로 동제, 서재를 같이 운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명륜. 아, 네. 아, 그러면 이 대성전 안에는 그 모두 선인들, 성인과 선현들을 몇 명 정도 모시고 계시나요?
예. 네. 예, 총 27위를 모시고 있고요. 오성현, 이제 오성현이라 할 것은 공자님을 비롯해서 안자, 증자, 자사, 맹자 이렇게 오성을 모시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종향으로 22현을 모시고 있습니다. 22현에는 송조 사현이라 해서 송나라 4분과 우리나라 18분.
네, 네.
그래서.
아.